올릭스에서 연구소장을 맡고 있는 홍선우라고 합니다. 어, 오늘 그 자리는 이제 원래 그 대표님께서 이렇게 영광스럽고 그 보람찬 자리에 참석하셔야 되는데 지금 해외 출장으로 지금 뭐 부득이하게 참석이 어려우셔서 제가 대신 이제 발표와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분 뭐 이 점 먼저 양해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저희 회사와 그 어떻게 그 대표님께서 그 학교에서 개발한 기술들을 이제 기술 이전을 해와서 저희가 사업화 그리고 다양한 성과들을 이룰 수 있었는지를 시간이 십 분 동안 잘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저희 대표님이 그 성균관대학교 교수님으로 계시면서 창업을 하고 그 기술로 어, 신약 개발을 진행을 하면서 이제 올릭스라는 회사를 설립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계속 진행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저희 회사의 소개를 일단 간단하게 먼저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슬라이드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저희 회사는 rna 간섭 기술이라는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치료제를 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저희 회사의 음, 이제 간단한 그, 그 지금 되게 핵심적인 내용이 들어있는데, 일단 위에 부분을 읽어보시면은 그 저희가 자체 개발한 siRNA 플랫폼 기술을 바탕으로 의학적 미충족 수요, 그러니까 현재 신약들이 없는 그러한, 어, 질병들에 대해서 다양한 난치성 질환에 대한 혁신적인 신약을 개발하는 것이 올릭스 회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그 아래는 저희의 그 자랑이 한 줄 들어있는데요. 저희가 자체 개발한 rna 원천 기술 플랫폼을 기반으로 해서 임상에 진입한 국내 최초, 아시아 최초 기업이 저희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러한 신약 개발을 어떻게 하느냐? 그것이 밑에 있는 두 가지 기술인데, 위에 보이시는 것이 이제 구조 기술, 뭐 에스아이알엔에이라는 어떤 그 알엔에이에 대한 구조 기술, 그리고 이 기술을 신약으로 만들 수 있게 해주는 자가전달 기술, 두 가지 기술을 바탕으로 어, 저희가 취하고 있는 전략은 다양한 난치성 질환 치료제 개발, 그러니까 의학적 미충족 수요가 큰 다양한 난치성 질환의 혁신 신약을 개발하는 것이 저희 회사의 한 장짜리 요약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 슬라이드는 저희가 현재 그 저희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파이프라인들을 한 장의 슬라이드로 요약을 했는데요. 어, 가장 앞서 나가 있는 프로그램인 이제 비대흉터 치료제 그 오엑스 일공일이 현재 한국에서 그 사람에서 효능을 확인할 수 있는 임상 이상 단계에 가 있고, 그리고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영역이 또 안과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황반변성을 표적하는 신약이 거의 이제 사람한테 투여하기 직전인 상황에 있습니다. 그 외에도 보시는 바와 같이 피부, 그다음에 눈, 그다음에 호흡기, 다른 장기 등 다양한 어, 신약 개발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보유하고 활발하게 신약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이제 rna 간섭 기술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마 그게 어떤 기술이냐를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되게 복잡한 그림이지만 한 장을 넣어봤습니다. 이 그림은 이 rna 간섭이란 무엇인가, 그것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슬라이드인데 어, 보시면 여기 보이는 이 siRNA라는 그 알엔에이로 이루어진 물질을 세포 안으로 넣게 되면은 이것이 어, 우리가 이제 몸에서 유전자가 발현이 돼서 어떤 일을 한다고 할 때 그 중간 매개체가 이 타겟 엠알엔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엠알엔에이와 결합해서 그것을 분해함으로써 어떤 유전자가 발현이 되지 못하게 한다. 이것이 이제 rna 간섭 기술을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어, 요거 자체는 이제 siRNA가 약물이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유전자를 억제할 수 있다를 아시면 이 슬라이드는 이제 제가 이제 전달드리고자 한 부분 다 설명을 드린 거가 되겠고요. 어, 중요한 부분들은 이거가 이제 이 현상이 구십팔 년에 발견되었고 이, 어, 팔 년 만에 이 노벨상을 받았었는데요. 어, 왜냐하면 이것이 이제 우리가 질병이 생겼을 때 어떠한 단백질, 어떠한 유전자가 문제가 있, 있는 것인 상태이고 그것을 억제를 하면 신약 개발을 용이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빠른 시일에 이 팔 년 만에 노벨상을 받게 되었고요. 뭐 특징으로서는 장점이 이제 뭐 undruggable target이라는 컨셉이 있는데 어, 기존 신약으로는 좀 해결이 어려운 그런 질환들을 저희가 어, 표적할 수 있다. 그리고 이것이 실제로 그 발, 발견이 된 지 이십 년 만에 어, 이제 최초로 작년에 승인이 되었고, 뭐 장점으로 또 하나 말씀드리면은 하나의 플랫폼, 이게 기반 기술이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플랫폼이 완성되면 다양한 질환에 대한 신약 개발이 단기간에 가-, 가능하다. 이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시계를 과거로 돌려서 저희 회사를 어떻게 창립을 했는지, 그 다음에 기술이 어떻게 개발이 되어 왔는지를 설명드리는 슬라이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왼, 오른편 위에 보이는 그 이분이 탐 투슈르라는 분인데, 이분이 이천일 년에 그 네이처라는 그 유명 저널에 논문을 발표하게 되는데, 어, 이것이 siRNA를 써서 말씀드렸던 그 포유류 동물에서 유전자 억제를 할 수 있다. 이러한 논문을 네이처에 내면서 특허를 내셨어요. 그래서 이 특허가 등록이 되었고요. 그 특허를 좀 보시는 분이라면 이, 이게 첫 번째 청구항인데, 청구항이 어처구니 없게 높습니다. 이, 그러니까 뭐 특정한 유전자 이런 게 아니고요. 이렇게 생긴 rna 가닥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이분께서 논문을 발표하면서 이렇게 생긴 것만 기능을 하기 때문에 한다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 에스아이알엔에이가 잠재력이 매우 높은 이런 그 modality이긴 하지만 이분께, 이분이 아니고 사실 이제 산단이겠죠. 산단에게 그 특허료를 지급하지 않으면 신약 개발이 힘들었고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수백억 정도의 licensing을 이제 들어오려면 받아서 했어야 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 rna field가 요, 현재 이런 상태였는데 그 저희가 이제 과연 이렇게 생긴 것만 기능을 하겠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이제 대표님께서 이제 저와 함께 실험실에서 연구를 하면서 다양, 다양한 기초 연구들을 수행을 해왔고 그 결과 그 탐 투슈레라는 분이 이제 발, 발명하고 클레임했던, 청구했던 그러한 siRNA 외에도 얘와 같이 다양하게 생겨먹은 이런 그 에스아이알엔에이라는 물질이 같은 기능을 할 수 있다는 그 사실을 밝히게 되었고요. 그 중에 가장 약물로 개발하기 쉬운 게 어떤 것일까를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 중에 저희가 비대칭 siRNA, 영어로는 이제 asymmetric short duplex 에스알엔에이라고 길게 부르는데 비대칭 siRNA가 약물로 개발하기 적합하겠다 해서 이것을 특허를 냈었고 다양한, 다양한 논문으로서 이제 효능이라든지 이것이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를 어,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이거는 이천칠 년에 저희가 처음에 넣었고 어, 뭐 중간중간에 우수특허 사업 지원 선정이 됐었고 뭐 이랬던 스토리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기술을 바탕으로 대표님께서 이천십 년에 저희 이제 회사를 창립을 했었고 이때 이름 이제 비엠티라는 이름으로 창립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비대칭 에스알엔에이를 일단 전용 실시권을 획득을 해서 사업을 시작을 했었고 그러면서 어, 새로 이제 기존에 개발했던 것보다 좀, 좀 더 효력이 좋은 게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던 차에 어, 기존 에스알엔에이, 에이에스알엔에이 대비해서 구조가 좀 다른 긴, 저희가 이제 long 에이에스아이알엔에이라고 부르는 구조 기술인데 이 기술을 이제 개발을 하고 이 세대 비대칭 에스알엔에이다 명칭 붙였습니다. 이것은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기존의 에이에스알엔에이 대비해서 향상된 효율과 그리고 강력한 특보, 어, 특허성 그리고 어, 다양한 나라에 등록이 완료된 그러한 기술이 되었고요. 이제 요거를 이제 바탕으로 해서 신약 개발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 어떠한 기술이 더 추가되면 좋겠느냐 이런 고민을 했었던 부분이 다음 슬라이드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siRNA 구조 기술만으로는 신약을 개발하기 좀 힘들 것 같다라는 것이 이제 다수의 의견이었고, 여기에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화학적 변형 기술을 도입을 해서 밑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lazy 알엔에이라고 부르는 lazy rna, 또 비대칭 siRNA 이 구조의 기반으로 chemical modification을 도입함으로써 이 약물 자체로서 그 환부에 투여를 해가지고 어, 표적 유전자를 억제해서 신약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저희가 이제 계속 검토를 하고 디디를 하면서 저희가 freedom to operate, 그러니까 자유롭게 이 기술을 실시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하였고, 어, 기존 siRNA 대비해서 이제 부작용이 감소되고, 그리고 이러한 chemical modification을 도입함으로써 이제 전달체를 따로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 전달체에 의한 독성이 없다. 그리고 저희가 이것 자체를 처음에 고민을 할 때 쉽게 scale up을 할 수 있는 간단한 chemical modification을 이제 저희가 고름으로써 추후에 이제 그 실제 임상 개발을 할 때 대량 합성이라든지 분석이 용이하게끔 이러한 장점을 가진 이 기술을 완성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쭉 보시게 되면은 이제 처음에 기반 기술 확립을 비대칭 에스알엔에이와 긴 비대칭 siRNA 이 두 가지로 기반 기술을 확립을 했었고요. 그리고 씨피에스알엔에이로 부르는 이 기술을 특허를 출원하면서 저희가 이 신약을 개발할 수 있는 기본 원천 기술을 확보를 하게 됐습니다. 그 이후로는 뭐 빨간색은 제가 이제 꼭 좀 보셨으면 하는 부분들인데, 각각의 프로그램들, 이 호흡기 프로그램, 일공일 프로그램들이 국가과제 선정도 되고, 그리고 결국엔 십칠 년에 이제 요 제가 크게 이제 임상시험 진입 파트로 나누는데, 이제 임상 일상시험 승인돼서 지금 현재 이 프로그램은 한국 이상 임상시험 승인돼서 현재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 임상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따라오는 것들이 이제 뭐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그 뭐 상장이라는 큰 열매가 되겠는데요. 기술성 평가를 통과를 했었고, 작년 칠월에 이제 대표님께서 이제 북을 울리는 그 여의도에서 코스닥 상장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경제적으로는 어떠한 결실을 얻었느냐. 최초에 저희가 이제 기술 이전을 했었고, 이천십구 년 올해 삼월에 그 미국, 아, 프랑스에 있는 안과 전문 기업의 테아라는 회사에 기술 이전까지 해서 경제적 가치까지 이제 저희가 어, 일구어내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제가 생-, 나름대로 생각하는 그 이 저희 회사의 어떤 구조를 그려본 것인데, 일단 뿌리를 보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기술 이전을 해오고 안에서 디벨롭을 했던 siRNA 구조 기술, 그리고 실제 약물을 개발하게끔 이제 완성이 됐던 이 씨피에스아이알엔에이로 불리는 기술, 그리고 이 기술들을 바탕으로 여기 보이시는 다양한 열매들이 어, 프로그램별 개발 물질 특허, 특허와 이 물질을 개발을 할 수 있는 권리라고 보실 수가 있고, 똑같은 그림으로 하나 더 그려봤는데요. 이 siRNA 원천 기술을 뿌리라고 하면은 이 기술을 실제로 구현하기 위해서 이 나무 줄기와 같이 어, siRNA 치료제 바이오 기업을 창업을 하고, 그 결과로 어, 꾸준히 노력을 해서 저희가 임상 프로그램 진입, 그러니까 기술력을 이제 검증받는 것이죠. 그리고 고용을 창출하고, 그리고 기술을 수출하고 인류를, 인류의 복지를 증대할 수 있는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기술 이전 사례는 올해 그 삼월에 저희가 이제 프랑스 안과 전문기업 테아에 총 팔백칠억 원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을 완료를 해서 이 테아와 함께 지금 신약 개발 열심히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한 번 더 저희 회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어, 시간을 좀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신약 개발 전략은 이와 같이 이제 피부, 그다음에 호흡기, 눈, 그리고 간 등 다른 장기에 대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수행을 하고 있고, 이것들이 각 조직에서, 각 표적 장기에서 효력을 보이면은 쭉 적응증을 확대해서 아주 그 매력적인 포트폴리오를, 파이프라인 포트폴리오를 갖추는 것이 저희의 그 전략이 되겠고요. 여기는 지금 뭐 저희가 임상을 들어갈 계획들이 쭉 들어가 있는데, 뭐 앞으로 다양한 그 신약들을 개발하고 임상에 진입할 계획입니다. 마지막 슬라이드는 저희의 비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세계 최고 수준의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고, 현재로서는 이제 알엔에이아이 치료제로서는 어, 리딩 컴퍼니이다, 아시아에서는. 그리고 개발 전략을 항상 신속성과 수익성, 플랫폼을 기반할 수 있는 장점을 최대한 할 수 있도록 신속과 수익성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어, 확보할 수 있는 전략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글로벌 경쟁사 대비 국소 투여 질환에 대한 플랫폼 기술력을 우위를 확보를 하고 시장성 있고 어, 스피디한 개발 가능한 난치성 질환 치료제를 계속 개발함으로써 지속적인 뭐 고용 증대라든지 경제적 가치 창출을 계속 이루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